안녕하세요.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기, 인류 역사를 결정지은 치명적인 살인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전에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은 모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특히 모기가 매개로 하는 그 질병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고, 어, 그걸 통해서 모기가 얼마나 우리 인류에게 치명적인 존재인지, 살인자인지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고, 어, 무엇보다 이 책의 핵심인 모기가 우리가 생각한 인류의 역사를 어떻게 어, 바꾸는데 영향을 줬는지, 때로는 이 모기가 우리의 역사를 조종한 게 아닌, 아닌가 할 정도로 어, 모, 오로지 모기 중심으로 바라본 어, 세계 역사, 어, 인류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매우 매우 재밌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모기 같은 경우는 늘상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모기에 대해서 많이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뿌듯한, 그야말로 어, 지금 그 어떤 것보다 어, 저에게 필요한 교양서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역사 이야기보다 음, 조금 재밌는 시간을, 시간으로 어, 이 책에는 모기에 잘 물린 사람의 특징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기에 잘 물리시나요? <laughs> 저는 조금 잘 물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 가면 친구들은 물리는데 저는 더 많이 안 물리는 것 같고, 제 가족 중에서도 와이프나 아이들보다 제가 덜 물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농담식으로 제가 워낙 말랐으니까 어, 모기도 불쌍해가지고 잘 안 무나 뭐 그런 얘기도 어, 하는데, 이 책에 나오는 모기가 어떤 사람들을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앞서서 모기가 우리를 물었을 때 그 장면을 묘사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한번 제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십 초간 부드럽고, 그녀라고 한 이유는 저희 피를 딱 그 빨아먹는 그런 모기는 암컷이죠, 항상. 그녀는 십 초 동안 부드럽고 철두철미하게 당신을 정찰하면서 최상의 혈관을 찾은 뒤 꼬리를 공중에 치켜든 채 목표 지점에 초점을 맞추고 여섯 개의 정교한 침돌기를 조준한다. 여섯 개예요, 침이. 이후 톱니 모양의 대학 아래턱 한 쌍으로 마치 전동 카빙 나이프 두 개를 앞뒤로 움직이며 꽂아 넣듯 피부를 뚫고 동시에 침 모양의 소악, 위턱 한 쌍으로 길을 연 뒤 아랫입술에 잘 숨겨두었던 주사기 같은 하인두를 삽입한다. 그녀는 빨대처럼 생긴 하인두로 당신의 피 삼에서 오 밀리그램을 빨아들이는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흡혈 즉시 물은 배설하고 이십 퍼센트가량의 단백질을 농축, 농축시킨다. 그동안 여섯 번째 침을 통해 항응혈제가 포함된 타액을 주입해 피가 응고되지 않게 한다.
식사 시간이 짧아 당신이 눈치채고 발목 부분을 사-, 찰싹 내리칠 가능성도 적다. 침에 섞인 항응혈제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며 물린 곳을 부어오르고, 음, 가렵게 한다. 이 항응혈제 때문에 우리가 모기 물린 곳이 붓고 가렵다는 것이죠. 모기가 피를 빠는 행위는 번식에 필요한 복잡하고 혁신적인 식사 의례다. 그녀가 알을 낳아 기르는데 당신의 피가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간에 보시면 여섯 번째 침을 통해 항응혈제가 포함된 타액을 주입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모기가 피를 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모기에 물렸을 때 다른 사람의 피가 섞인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은 뭐다? 예, 항응혈제가 섞인 타액입니다. 그래서 모기를 통해서 만약에 포-, 이 모기가 이 다른 사람의 피가 우리 몸에 섞인다 그러면 난리가 나죠. <laughs> 더 난리가 날 거야. 지금도 난리가 나는데 훨씬 더 난리가 날 거예요. 음, 왜냐면 에이치아이브이 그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혈액매개를 통해서, 어, 전염되기 때문에 만약에 모기가 누구의 피를 빨고 다른 사람의 피를 빨 때 피가 섞이게 된다면, 어, 에이즈 바이러스도, 에이즈 유발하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도 전염될 수 있는 것인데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모기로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전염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기가, 어, 어떤 그 사람을 선호한 것인가? 네 가지로 분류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혈액형입니다. 좀, 좀 놀라운데, 아, 모기가 가장 선호하는 혈액형은 O형이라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O형이 A형보다 두 배 이상 더 많이 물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O형이 제일 많이 물리고 A형이 제일, 제일 적게 물리고 그 사이에 이제 B형과 에이비형이 이렇게 있는 것인데, 신기해요. 어떻게 혈액형을 알고? 책에서는 뭐 피부를 뭐 분석해서 뭐 추정낼 뿐입니다. 그러니까 모기가 그 선호한다는 건 뭐, 선호한, 선호하는 대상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오지만 왜 그런지는 거의 다 몰라요. 어쨌거나 어쨌거나 <laughs> 모기가 어떻게 혈액형을 분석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피부를 통해서 뭐 분석했다가 나왔는데 그것도 뭐 정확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O형이 잘 물린다는 거, A형이 덜 물린다는 거, 그게 거의 두 배 차이 예, 난다는 거 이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대목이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냄새인데요. 일단 우리가 지저분한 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예, 몸이 지저분한 건 거의 상관이 없어요. 어, 지저분하나 그렇지 않나 이게 유의미한 통계적 차이가 나지 않는다 합니다. 그런데 그 유독 그 뭐지 모기가 좋아하는 발냄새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발냄새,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발냄새죠. 예, 발냄새가 많이 날수록 예, 모기가 그 사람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발을 잘 씻거나, 우리가 외부에 나갔을 때 막 그 양말, 양말 신거나 운동화 신, 신고 좀 뛰면 발냄새 나가잖아요. 그때는 모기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발냄새 같은 경우는 뭐 엄청 뭐 타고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어, 발을 통풍을 잘 안 시키거나 아니면 우리가 적절할 때 미리 좀 귀찮더라도 발을 씻어 놓으면, 씻으면 좋은데, 이거 또 아이러니한 게 씻는데 비누로 하잖아요. 그건 또 예상치 못한 복병입니다. 왜냐면 뭐 향수나 비누를 또 모기가 좋아한대요. <laughs> 애로사항이야. 발냄새를 없애려면 비누로 해야 되는데 비누도 좋아한대. 물로 깨끗이 씻으면, 물로 깨끗이 씻고 조금 이렇게 통풍을 시켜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발냄새. 여기 표현이 어떻게 하냐면 발냄새는 모기의 최음제 같대요. 그 뭐 이렇게 사족을 못 쓴다고 합니다. 예, 발냄새를 너무 좋아하니까 예, 발냄새는 모기가 출몰할 지역이다 경우는 예, 발냄새를 없애는, 씻으면 좋겠죠. 그러나 너무 큰, 너무 향수가 강한 비누를 써가지고 예, 발냄새를 없앴지만 그 향수 냄새로 또 모기를 끌어들이는 우를 범하지 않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시각, 그러니까 밝은색, 밝은색 옷을 입을수록 모기가 좋아한다고 하는데, 이게 그 옷은 통계적으로 그렇지만 머리의 색깔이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빨갛거나 금발이라고 모기가 많이 물리, 물는 건 아니래요. 피부톤에 따라서 모기가 더 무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옷은 또 유의미한 그 통계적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독 밝은색, 뭐 노란색, 빨간색 이런 밝은 색을, 아무튼 밝은 색을 어두운 색보다 밝은 색을 입을 경우에 예, 모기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거. 네 번째가 가장 또 중요한데요. 모기가 가장 그 반응하는 것이 이산화탄소와 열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산화탄소 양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산화탄소 양이 많거나 열이 높으면 모기한테 완벽한 타겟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임산부, 임산부는 보통 사람들보다 두 배 가량 더 많이 모기에 물린다고 합니다. 음, 더 조심해야 되겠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일, 보통 사람들보다 이산화탄소 어, 배출량이 이십 퍼센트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체온도 약간 높고, 어, 그러다 보니까 모기가 아주 타겟, 자, 타겟 잡기 좋은, 음, 어, 사람인 거죠. 그래서 어, 아이 가지신 여성부 같은 경우는 예, 더욱더 모기를 조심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어떻게 마무리 짓냐면, 그런데 데오도란트나 사랑하는 맥주, 어, 맥주, 맥주를 마시는, 잘 마시는 사람도 맥주 마셨을 때 모기가 잘 붙는다고 합니다. 밝은색 티셔츠를 굳이 멀리할 필요는 없다. 불행히도 혈액형, 자연적 화학물질, 박테리아, 이산화탄소 양, 신진대사 채취 등 모기에게 매력 어필이 되는 요인 중 팔십오 퍼센트는 이미 당신의 유전자 회로에 고정되어 있으니 말이다. 어찌되었든 모기든 눈앞에 나타난 그 어떤 인기 표적도 공격할 것이다. 그게 뭐냐면 일단은 어쩌고 저쩌거나 눈앞에 있으면 다 공격을 하는데 모기가 선호한 것들은 타고나는 것이 많이 있어가지고 때문에 너무 또 제가 이, 이 앞부분 말씀드렸던 그걸 너무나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아, 라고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타고나기를 모기에 잘 물린 사람이 있다, 아, 라는 거, 그거를 막 억지로 바꿀 수 없으니까 너무 이렇게 얘기했다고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말라 라고 얘기하는데, 제 생각은 뭐 임산부 정도 좀 조심하시고 또 발냄새 정도만 우리가 제거하는데 어, 노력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모기의 어, 피해를 덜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행히 지금 어, 겨울 넘어와서 모기가 많이 없지만 내년에 또 우리 모기를 또 만나잖아요. 그럴 때 이왕이면 모기 때문에 덜 괴로운 우리 뼈덕자 여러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이것으로 마, 어, 이야기를 마치고 모기는 계속해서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